맵단 짠이지, 그치? 알맞게 달고 짜고 맛있게 매운데 결정체라고 볼 수 있어, 매운 족발.
쾌감이 있어. 맵고 나서 새디스트야, 새디스트.
혼 좀 나야지 이러고.
와, 쿨, 쿨피스 좀 주세요.
안 되겠다.
<laughs> 피스 좀 주세요.
목숨 걸고 먹으면 안 돼.
이 친구 야망 있는 친구구만.
어,
뼈였어, 뼈가 매워, 뼈가. 와.
막 던져 이제 열받아.
오, 땀이 나는데요, 이거는?
뭐 좀 불러야 되겠다. 앰뷸런스.
어, 전 아직 한창인데요. <laughs>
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봤으면 구독과 좋아요는 이미 다 했다고 봐. 그지? 구독!